大家好，是宝兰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바오란입니다. 오늘은 중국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숫자 中国人最喜欢什么数字呢？你们知道吗？ 가장 좋아하는 숫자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또 为什么呢? 그 이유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. 음, 칠판이 필요가 없어서 테라스에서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. 음, 일단 最喜欢的数字呢 유명하죠. 제일 좋아하는 숫자는 就是八, 팔을 정말 정말 사랑하고요. 为什么呢? 그 이유는 중국 단어 중에 发财라는 단어가 있어요. 돈을 벌다라는 发财에서 发, 发 이 발음이 숫자 八와 비슷하다라고 해서 정말 정말 사랑하는 숫자예요. 어느 정도로 사랑하냐면 중국에서 뭐 차 번호판이라든지 전화번호라든지 그런 것에 대해서 숫자가 팔이 하나가 들어간다, 두 개가 들어간다, 뭐 몇 개가 연속돼 있다 하는 것에 따라서 가격이 엄청나게 뛰어요. 음. 그래서 저도 수시로 중국 기사를 체크를 하는데 차 번호판 같은 경우는 바가 연속으로 있는 것 같은 경우는 계속 기록이 갱신되고 있어요. 음. 그래서 빠빠빠빠빠 就是五个八 고양이들이 옆에서 싸워서 음. 그래서 팔이 여덟 개, 아니 팔이 다섯 개가 들어간 차 번호판 가격만, 음, 차값을 뺀 차 번호판 가격만 오억에 판매가 되기도 했고요. 음, 뭐 다른 숫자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어떤 다른 숫자는 또 십억에 판매가 되기도 했습니다. 차값은 따로겠죠. 그리고 운남, 운남성, 윈난, 음, 운남성의 어떤 핸드폰 번호 같은 경우에는 다 팔이에요. 지역번호 빼고 빠빠빠빠빠, 잠깐 빠빠빠빠, 빠빠빠빠, 음, 빠고 빠, 음. 팔이 여덟 개가 연속된 전화번호가 있는데요. 그것 같은 경우는 한국 돈으로 약 십오억 정도의 판매가 되기도 했었네요. 정말 정말 사랑하는 숫자겠죠. 그리고 춘절, 설날 같은 경우에는 대박나세요, 돈 많이 버세요 라는 인사말로 恭喜发财 정말 정말 많이 쓰이는 인사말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팔자를 좋아한다라는 거. 그리고 어, 마트에 가보면 가격 끝에 다 웬만하면 다는 아니지만 많은 가격이 공팔 혹은 뭔 팔 이런 식으로 팔자 단위로 끝나요. 음, 그래서 어, 사람들이 끝자리가 팔자이기 때문에 잔돈을 안 받아가는 경우도 있다라고 합니다. 하이어나, 음.
또 어떤 숫자를 좋아하냐면 六, 六, 육을 또 사랑하기도 하는데요. 음. 나는 이제 한자로 흐를 유자 비켜줄래? 음. 안 보이는데? 여기로 가야 수 있어. 음. 한자 흐를 유자에서 모든 일이 순조롭게 되기를 바란다는 염원에 六를 좋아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중국 사자성어 중에 六六大顺이라는 사자성어도 있어요. 많이 쓰이는 표현이기도 하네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좋아하는 숫자는 就是九. 九 기억하실까요? 还记得吗? 九 구자도 정말 좋아하는데요. 长久라는 단어가 있어요. 음, 오래되다, 장수하고 싶은 마음에 九 구자를 정말 정말 좋아해요. 음, 예전 뭐 한 이 년 정도 안 된 것 같은데요. 광동에서 차 번호판 지오지오지오지오지오 지오지오지오지오지오 음, 우거지요. 음. 구자로만 된 차 번호판 가격이 십억, 아니, 아니, 오, 육억 정도에 판매가 되었다고 또 들었네요. 음, 이 정도로 정말 정말 사랑하는 숫자 有三个吧. 음, 세 가지가 있었죠. 八, 六, 九가 있네요. 아, 그냥 재미로. 好，今天我们说到这儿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大家都辛苦了，再见。